지구에 있는 수많은 물은 어디서 온 걸까? 유튜브의 과학 동영상입니다. 원래 없었는데 이, 이 많은 물이 어디서 왔냐? 아직까지도 몰라요. 빨강 박스는 우리의 문제입니다. 너무 많은 물, 지구 표면은 칠십일 퍼센트 이상이 바다다. 과학이 생각하는 원래 지구엔 이런 바다들은 없었다. 이 많은 물은 딴 설명이 없다. 지구 밖에서 왔다. 긴 꼬리의 혜성을 의심했는데 최근 탐사 결과 그 생각도 접어야 했다. 성경은 이 많은 물이 어디서 왔는지 알고 있습니다. 지구에 존재하는 너무 많은 물에 대한 성경의 신비한 설명. 창조 때에 이천 년 후를 준비하는 그런 미친 일은 하나님 아니면 못하실 일이다. 바로 그 미친 일이 성경에 신비하게 차곡차곡 설명되어 있다. 그 신비한 설명은 들을 수 있는 사람만 차곡차곡 따라갈 수가 있다. 못 듣는 사람은 죽어도 못 듣는다. 뭘 말하려거든 제발들 좀 알고서 말을 합시다. 지구의 많은 물에 대해 성경은 이렇게 차곡차곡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창세기 일 장 이 절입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초록 박스는 해결입니다. 물의 창조. 물이 어디서 왔느냐? 에너지 물질 변환 공식. E는 엠씨 제곱. 아인슈타인의 유명한 공식입니다. 에너지는 질량 곱하기 광속의 제곱에 따라 영에너지가 에너지가 되고 그 에너지가 물질, 물이 된 것이다. 혼돈, 공허, 흑암.
거대한 물질 덩어리인 초기 상태 지구, 하나님의 영의 운행, 영이 지구를 낳았다는 걸 암시하고 암시. 수면 위, 이 수면 위가 중요합니다. 땅이 완전 잠겨 안 보일 만큼 물이 많았다는 걸 은근 강조. 우리가 맨 앞에 일 회차 이미 이거 다 다룬 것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이 많은 물을 어떻게 했는지 성경의 설명은 차곡차곡 계속됩니다. 창세기 일 장 육, 칠, 팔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빨강 박스는 우리의 문제입니다. 자, 그 많은 물을 나눔, 물을 나눔, 많은 물을 아랫물과 윗물로 나눈다. 아래의 물, 위의 물. 문제, 문제가 생겼습니다. 땅의 물을 나누어서 왜 하늘 위로 올려보내지? 하늘의 물을 매달아 놔서 그래서 비가 내리는 거라고 비과학적인 소리를 하려고? 그러나 다음 설명을 보면 그게 아닙니다. 설명이 창세기 이 장으로 넘어갑니다. 오 절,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초록 박스는 해결입니다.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창조는 정해진 순서에 따랐고 식물은 셋째 날이었다. 여기서 이처럼 식물 얘기를 미리 꺼내는 성경의 숨은 메시지를 들을 수 있어야 한다. 그 숨은 메시지가 여기 있습니다. 온 지면을 적셨더라.
식물이 자라는 데는 아랫물에서 올라오는 안개, 수증기만으로, 수증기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그 말을 하고 싶은 것. 온 지면을 적셨잖아요. 그렇다면 아랫물은 그렇고 윗물에 대한 궁금증이 커진다. 성경의 신비한 설명은 계속됩니다. 방금 본 구절에서 생략된 앞부분을 넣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빨간 박스는 우리의 문제입니다. 두 종류의 비가 있다. 여기 하나님의 비, 이 비는 내리지 아니하셨고 이 비는 아직 내리지 않았다. 수증기의 비, 안개, 수증기의 비, 식물이 자라는 데는 이 비만으로도 충분하다. 온 지면을 적셨더라. 이 비만으로도 충분하다. 문제가 생깁니다. 그럼 하나님의 비는 무엇이고 언제 내리는가? 성경은 하나님의 신비에 대한, 하나님의 비에 대한 신비한 힌트를 이렇게 줍니다. 이렇게 여기 이 부분은 창조 둘째 날이고 바로 그 밑에 창조 셋째 날입니다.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구 절부터 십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초록 박스는 해결입니다. 차이에 주의하라. 보시기에 좋았다는 말이 있는가 없는가? 요 셋째 날에 아랫물과 땅을 나눌 땐 있다. 좋은 일이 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은 일이 있다.
둘째 날 아랫물과 윗물을 나눌 땐 없습니다. 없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없어요. 좋지 않은 일이 있나? Question mark. 신비한 암시. 여기 땅, 셋째 날의 땅은 많은 생물들을 먹여 살린다. 윗물은 반대로 죽이는 것인가? 여기 윗물은 반대로 죽이는 것인가? 신비한 암시는 칠 장에 가면 분명해집니다. 바로 노아의 홍수입니다. 여기 창세기 장 오 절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않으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앞에 읽은 구절입니다. 자, 여기 칠 장에 나오죠? 칠 장 사 절, 지금부터 칠 일이면 내가 사십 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초록 박스는 해결입니다. 여기 하나님의 비, 여기도 하나님의 비, 하나님의 비가 연속 나오고 있어요. 하나님의 비, 여기서는 홀드하고 있다가 이때 가서 내렸다고 기막히게 연결돼 나가고 있습니다. 연결돼 나감. 여기서 사십 주야를 비를 내려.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알겠는가? 이렇게 많은 비를 줄창 쏟아부으려면 수증기의 비 가지고는 택도 없다. 하늘에 미리 준비해 놓은 윗물이 절대 필요했다. 그래서 노아의 홍수는, 노아의 홍수는 하나님이 창조 때 이미 쓰라린 심정으로 준비하셨다. 보시기 안 좋았다. 신기합니다. 안 그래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